S그룹 팀장이 한 남성에게 굽신거린다고? 몇 시간 전.
영희야, 내 남친 무슨 차 타고 다녀?
그게.
그때 낡은 스쿠터 탄 남성이 나타나고
자기야, 많이 기다렸지? 타.
세상에, 영희야, 저 사람이 내 남친이야. 차 한 대도 없어서 저딴 걸 타고 다녀?
그때 반대편에서 포르쉐가 오는데 한 남성이 차에서 내리고
자기야, 여기?
오, 기다렸어?
봤지? 이 포르쉐, 이게 능력 있는 남자야. 영희야, 근데 내 남친 직업이 뭐야?
그게 이 사람은?
제 직업은 딱히 말씀드릴 게 없습니다.
남자는 비웃는다.
혹시 배달일 해? 솔직하게 털어놔봐.
그거 알아? 내 남친은 S그룹 총괄 팀장이라고. 자기야, 영희 남자친구 일자리 하나 알아봐주면 안 돼? 경비원 어때?
형씨, 잘 들어둬. 내가 S그룹 수석 총괄 팀장이야.
맞아, 수석 총괄 팀장이야.
이때
S그룹이라고 하셨나요?
S그룹도 몰라? 영희씨, 남자친구 서울 구경 좀 시켜줘요. 시골에서 소나 키우는 촌뜨기처럼 살게 하지 말고.
당신 정말 우리 S그룹 팀장 맞습니까?
아니, 이 사람아, 수석이라니까 거짓말해서 뭐해? 급이 다른데.
한 여성이 다가오는데
김 비서님, 안녕하세요.
비서님 안녕하세요.
저분이 회장님 직속 비서라고 나 보러 오신 거니까 입 닥치고 가만히 있어.
회장님, 오셨습니까?
회장님?
회장님?
대호가 갑자기 태세 전환하는데
회장님, 제가 입사한 지 얼마 안 돼서 얼굴을 몰라 뵀습니다. 아까 건 다 농담이에요. 정말 오해입니다. 제발 한번 봐주세요.
손 치우라고. 사람 급으로 나누는 인간은 우리 회사에 있을 자격 없어. 내일부터 나오지 마. 당신 해고야.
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